안녕하세요. 설화산책자 박정민입니다. 오늘은 반포 한강공원에서 열리는 미라클 아이스 버킷 챌린지 런에 참여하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어떻게 오셨나요?
오늘요? 오늘 납치당해가지고.
<laughs> 제가 납치당한 거 아니에요?
아, 무슨 소리예요.
<laughs> 오늘 제가 납치당한 것 같은데. <laughs> 여기.
몇 번 왔었는데 이번 기회에 한번 또 같이 오면 좋을 것 같아서 같이 와봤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토요일 아침부터 좋은 행사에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그러니까. 아, 일어나기 너무 힘들었어.
사람들 진짜 많다. 오늘 이게 최대 인원 아이스 버킷 챌린지 기록을 갱신하려고, 갱신하는 게 맞나? 어쨌든 기록을 세우려고 많은 인파들이 참여했습니다.
갱신이 맞지?
탈의실이랑 물품 보관소. 어디서 받았어? 어디서 받았어?
아직 안 받았어.
아, 뭐야, 이게 그거, 아, 뭐야, 참여하는 옷인 줄 알았는데, 참여하는 옷이 아니었어.
아, 그럼.
<laughs> 나 당연히 그거 지금 우리 그 기념품으로 나눠준 티셔츠인 줄 알았어.
아, 무슨 거지.
접수처다.
자연스럽게 끼어들었지.
안녕하세요. 박정민이요?
박정민님이요?
네.
아, 가져가시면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행사의 수익금은 국내 최초로 루게릭 요양센터의 건립과 운영을 위해서 사용된다고 합니다. 짐을 맡기러 왔어요.
다시 한번 여러분의 목소리, 2,000명 목소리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오늘 기억하고 많은 희망으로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시작하겠습니다 하면 박수하면서 기대해 볼게요. 중간중간에 제가 다 보고 있거든요. 립싱크 하신 분 많이 계셨어요. 아닙니다. 여러분 열정을 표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부터 에이스 침대와 함께하는 미라클 365 아이스버킷 챌린지 런을 박수로 시작합니다.
I bring the new flavor.
그리고 오늘 이 자리는 한 번에 가장 많은 인원이 2,000명이 모여서 아이스버킷 챌린지하는 세계 기록 도전이에요. 우리가 기네스북에 등재하고 이런 거는 돈 들어서 안 하지만 우리만 간직하는 거예요. 그 전에 이제 제가 이거를 하려고 그 예전에 막 찾아봤더니 818명이 미국에서 있었어 갖고 그래서 1,200명 도전해갖고 우리가 한번 성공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승일희망 재단이 세계 신기록을 가지고 있는데 오늘은 거의 두 배 2,000명이 이 자리에서 우리가 뛰고 동시에 아이스버킷 챌린지를 도전하면서 세계 기록만이 아니라 그 희망을 우리가 써갑니다. 자, 뒤에도 들리시죠?
천천히
YDJ 션, come on!
I say one for the money, two for the show. 션과 함께면 너도 챔피언. Hey hey hey.
새로 태어난 힙합 빠삐요. One for the money, two for the show. 지금 션과 함께면 너도 Hey hey hey.
챔피언.
새로 태어난 힙합 빠삐요.
준비 준비.
You kids can do this. 오 보이지만 내 발에 new kick처럼 fresh하게 all day.
잠시 후에 출발 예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8km 정리해 주시고요. 그리고 5km
출발 대기 중. 완주해야 돼요. 괜찮으세요? 이 속도로 완주 가능? 어? 화이팅! 네. 나름 흐린데 비는 안 와서 다행입니다.
같이 뛰는 친구 잘 뛰어가고 있네요. 파이팅!
파이팅!
곧 있으면 반환점.
와우. 정말?
거의 다 와가.
우리 아빠가 맨날 거의 다 왔다는 거 아니야?
<laughs> 거의 다 왔어. 한 5번만 하면은 도착할걸? 선발 반환점 돌아온다. 와! 와! 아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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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반환점. 화이팅! 화이팅! 유모차. 대박. 화이팅! 화이팅! 대단하다. 아이들 유모차 태우고 뛰는 분들도 계시고, 휠체어 타고 완주하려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 진짜 리스펙.
진짜 리스펙.
2km 남았습니다. 논스톱 8km. 도전. 대단하십니다. 화이팅! 화이팅! 스포츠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화이팅! 마지막. 유모차까지 돌아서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바로 얼음을 준비했는데 너무 실내
예, 요아정 먹으러 갑시다.
요아정 먹으러 갑시다.
바로 주시면 안 됩니다.
아, 너무 덥다.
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땠어?
아직 입장 전이에요.
별거 없지?
지금
할만했어?
남자아이가.
버킷 안에는 물이 담겨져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천천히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요아정 타임.
아직 입장 전이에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헉, 맛있겠다.
미라클 아이스 버킷 챌린지는 요아정을 줍니다. 요아정.
네, 무대 주변에 많은 분들이 계셔서 부탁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이제 너무
<laughs> 눈에 힘줘. <laughs> 눈이 왜 풀려있어. 버킷 챌린지를 위해 얼음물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와. 오늘 세계 최대 인원 아이스 버킷 챌린지가 진행되었습니다. 오늘 좋은 행사에 참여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습니다. 우리 승일 희망재단에서 진행하는 루게릭 환우들에 대한 기부 활동이랑 좋은 활동들 많이 기대해 주세요. 루게릭 환우들을 위해서 응원하겠습니다.